자, 3스텝 1번. 오늘은 1번부터 4번까지만 풀이하자. 자, 2차 함수 y는 x제곱 플러스 kx 플러스 2의 그래프와 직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5의 두 교점을 AB라 할 때 선분 AB가 점 2,3을 지나도록 하는 정수 k의 최대값을 구하시오. 이랬다. 자, 2차 함수 y는 x제곱 플러스 kx 플러스 2의 그래프를 그려볼게. 어떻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뭐밖에 없냐면 y절편이 2고 y절편이 2잖아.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겠지? 그리고 요것이 이 직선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5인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y절편이 5야. 그래서 한 이 정도 지나고 요렇게 그려지는 거야. 그지? 여기 위로 연장하면 여기에서 만났는데 얘가 A고 뭐 얘가 B겠지. 얘가 B. 그러면 이 직선 선분 AB 위에 여기 Y축도 제대로 한번 그려보자. Y축. 여기가 Y축이야. 선분 AB 위에 2,3이 있도록 이랬어. 여기 어딘가에 2,3이 있대. 2,3이. 2,3은 이 직선 위에 반드시 있어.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2차 함수가 만약에 이렇게 그려진다고 생각을 해봐. 이렇게 그려진다고. 만약에 이렇게 그려진다고 생각을 해보면, 이렇게 그려진다고 생각을 해보면, 이렇게 그려진다고 생각을 해보면 AB가 여길 거 아니야. 교점이 AB 이럴 거니까. 근데 선분 AB 위에 2,3이 있니? 없지? 이렇게 되면 안 된다 이 말이야. 뭐 이렇게 그려져도 당연히 안 되겠지. 뭐 선분 AB 위에 2,3은 없잖아. 그지? 그래서 어떻게 해석을 하냐. 봐라. 여기 2차 함수가 있고 여기 직선이 있는데 여기에 선분 AB 위에 2,3이 있다. 그러면 자, 이 2차 함수 있지. 2차 함수의 x좌표가 2일 때 y값이 얼마인지 한번 구해봐봐. 2차 함수 y는 x의 제곱 플러스 kx 플러스 2라는 2차 함수가 있잖아 지금. 이 2차 함수의 x좌표가 2일 때 y좌표가 얼마인지 한번 구해봐.
2 플러스 2K.
2, 여기다 2 대입하면 4, 6, 6 플러스 얼마? 2k 이러잖아.
그러면 이 2,3이 이 점보다 위쪽에 있어야, 위쪽에 있으면 무조건 AB 위에 지금 있는 거잖아. 여기 2차 함수가 아래로 볼록이잖아. 아래로 볼록. 아래로 볼록. 그지? 아래로 볼록이니까 이 2보다 큰 쪽에서 교점 하나 생기고, 여기 x좌표가 2보다 큰 쪽에서 교점 하나 생기고, x좌표가 2보다 작은 쪽에서 교점 하나 생기면 AB 위에 2,3 반드시 있겠잖아. 응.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해석하면 되겠냐. 3이 6 플러스 2k보다 위에 있으면, 즉 3이 더 큰 거야. 6 플러스 2k보다 더 커. 이렇게 되면 선분 AB 위에 2,3이 있게 되는 거야. 그러면 6 넘어가면 어때? 마이너스 3이지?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k가 더 작아져야 돼. 예. 그러면 정수의 k의 최대값은 뭐야? 정수 k의 최대값은 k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. K가 정수이므로. 됐지? 2번.